마지막 운 5화. 남겨진 것들. 겨울의 끝자락. 분식집 아주머니가 골목을 돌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다. 손수레 하나가 길가에 조용히 세워져 있었다. 박노인의 것이었다. 그녀는 주변을 둘러봤다. 어르신, 어디 계세요? 대답은 없었다. 쪽방문을 두드렸지만 인기척이 없었다. 문틈으로 새어나온 찬 공기와 함께 오래된 담요 냄새가 퍼졌다. 방 안에는 박노인이 누워 있었다. 마치 자는 듯한 얼굴이었다. 그의 손에는 신문 한 장이 꼭 쥐어져 있었다. 초등학생 주운 복권 3등 당첨 상금 일부 기부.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다. 분식집 아주머니는 조용히 눈을 닦았다. 그래도 편히 가셨네. 며칠 후 골목 사람들은 작은 제사상을 차렸다. 어르신 참 착한 분이었지. 맨날 손수레 끌고 다니시던 분. 돈도 많았다던데 다 어디 갔대? 몰라. 근데 마지막엔 웃고 가셨다잖아. 사람들은 그렇게 수군거리며 국화 한 송이씩 두고 갔다. 조용히 한 시대가 지나갔다. 며칠이 지난 어느 날 그때 복권을 주었던 소년이 다시 그 골목에 왔다. 손에는 초코우유 두 개가 들려 있었다. 그는 분식집 아주머니에게 물었다. 저번에 여기 계시던 할아버지요, 어디 가셨어요? 아주머니는 잠시 말이 없었다. 그러다 부드럽게 말했다. 할아버지는 하늘로 가셨어. 소년은 우유를 꾹 쥐었다. 그 약속 지켰는데. 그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. 할아버지한테 말하고 싶었어요. 복권 진짜 당첨됐다고. 아주머니는 눈가를 닦으며 웃었다. 그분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야. 소년은 분식집 옆 골목 끝으로 걸어갔다. 그곳엔 여전히 박노인의 손수레가 세워져 있었다. 낡고 녹슬었지만 깨끗하게 닦인 손잡이가 반짝였다. 소년은 우유 한 병을 손수레 위에 올려놓았다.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. 할아버지 고마워요. 약속 지켰어요. 그는 잠시 손수레를 바라보다 천천히 골목을 걸어나갔다. 뒷모습이 햇살 속에서 길게 늘어졌다. 몇 해 후 그 소년은 청년이 되었다. 그는 지역 복지센터에서 일하고 있었다. 선생님, 이분이 폐지 주는 어르신이세요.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소년은 박노인을 떠올리며 말했다. 추우시죠? 따뜻한 데로 들어오세요. 그는 늘 그렇게 버려진 사람들을 도왔다. 그게 그의 삶의 이유가 되어 있었다. 가끔 힘든 날엔 센터 창고 한쪽에 놓인 오래된 손수레를 바라봤다. 박노인이 쓰던 그것이었다. 아주머니가 그에게 맡긴 뒤 지금까지 보관 중이었다. 소년은 손수레를 천천히 닦으며 속삭였다. 할아버지 잘 보고 계시죠? 바람이 창문을 흔들었다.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듯한 그 목소리. 그래, 잘했다. 이제 네가 내 몫까지 사는 거야.
소년은 미소 지었다. 손수레의 녹슨 손잡이를 꼭 잡았다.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갔다. 거리엔 또다시 새벽이 내려앉고 있었다. 그는 손수레를 밀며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걸었다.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다. 그의 걸음 속엔 박노인의 시간이 함께 있었다. 마지막 운 6화. 기억의 손수레. 복지센터 창고 구석. 낡은 손수레 하나가 햇빛을 받으며 조용히 빛났다. 그 위에는 누렇게 바랜 천조각이 덮여 있었고 손잡이엔 여전히 박노인의 이름이 흐릿하게 남아 있었다. 박노인. 청년은 그 이름을 손끝으로 쓸어보았다. 그때마다 마음이 묘하게 따뜻해졌다. 그 손수레는 이제 그의 일의 시작점이었다. 폐지를 주는 어르신들을 만나면 늘 이 손수레 얘기를 꺼냈다. 한 어르신이 이 손수레로 평생을 사셨대요. 그분이 말하길 이건 내 집이고 내 희망이었어. 라고 하셨다네요. 사람들은 그 이야기에 눈시울을 붉혔다. 누구도 신문 속 숫자로 평가받지 못했던 한 사람의 인생이 그 손수레 안에서 다시 숨쉬고 있었다. 선생님, 저도 그 손수레 한번 밀어봐도 돼요? 어느 날 중학생 자원봉사자가 물었다. 청년은 웃으며 손수레를 내줬다. 그럼 조심해서 밀어봐. 소년은 손수레를 잡고 골목길을 걸었다. 철컥철컥. 손수레 바퀴가 돌 때마다 낯선 울림이 들려왔다. 신기하다. 그냥 쇠덩어리인데 왜 이렇게 따뜻하지? 청년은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다. 그건 누군가의 시간과 눈물이 녹아 있어서 그래. 며칠 뒤 청년은 복지센터 안에 작은 전시를 준비했다. 제목은 버려진 것들의 집. 그 안에는 사람들이 주워온 폐품들, 손때 묻은 신문, 그리고 박노인의 손수레가 있었다. 개막식 날 기자 한 명이 물었다. 이 손수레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 청년은 고개를 끄덕였다. 이건 한 노인이 마지막까지 세상과 이어졌던 끈이었습니다. 그분은 복권 1등에 당첨됐지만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. 하지만 이 손수레만큼은 남았죠. 그분이 세상에서 버려진 것을 모았던 것처럼 이제는 그분의 손수레가 버려진 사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. 홀 안이 조용해졌다. 누군가 울먹이며 말했다. 돈보다 값진 걸 남기셨네요. 그날 밤 청년은 전시실 불을 끄려다 다시 돌아봤다. 박노인의 손수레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. 할아버지, 저 이제 조금은 알겠어요. 그는 속삭였다. 행복은 돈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남기는 거였죠. 그 순간 미세한 바람이 손수레 천을 스쳤다. 철컥. 마치 누군가 뒤에서 그래, 잘했어 하고 밀어주는 듯한 소리였다. 청년은 눈을 감았다. 고맙습니다. 며칠 후 전시를 본 시청 관계자가 복지센터를 찾아왔다. 이런 전시는 꼭 더 크게 해야 합니다. 도시 전체가 잊고 있던 이야기예요. 그렇게 박노인의 손수레는 시청 로비 한가운데 전시되었다. 기억의 손수레, 누군가의 마지막 꿈이 모인 곳. 그 밑에는 작은 명패가 붙었다.
기증자 무명 노인 박노인, 보존자 김도윤 복지사. 전시를 보러 온 사람들은 대부분 그 앞에서 오래 머물렀다. 한참을 바라보다가 누군가 조용히 말했다. 저도 언젠가 이런 마음을 남길 수 있을까요? 그날 저녁 청년은 다시 골목을 걸었다. 폐지를 줍는 어르신 한 분이 손수레를 밀고 있었다. 그는 잠시 멈춰 도와드렸다. 어르신, 제가 같이 밀게요. 됐어, 젊은 사람 힘든데 뭐하러. 괜찮아요. 이건 저한테 소중한 일이에요. 둘은 그렇게 한참을 걸었다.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이상하게도 따뜻했다. 그날 밤 청년은 일기를 썼다. 할아버지, 오늘 또 손수레를 밀었습니다. 여전히 무겁고 여전히 차갑지만 그 안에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. 언젠가 저도 이 손수레를 누군가에게 넘겨줄 날이 오겠죠. 그땐 이 마음까지 함께 전하겠습니다. 그의 펜끝이 멈췄다. 밖에서는 철컥철컥 바퀴 소리가 들렸다. 청년은 창문을 열었다. 텅 빈 골목, 하지만 어디선가 느껴지는 발자국. 그는 미소 지었다. 또 오셨네요, 할아버지.